정부에서 소비 진작을 위해 상생 페이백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상생 페이백 꼭 기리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대 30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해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 증시는 조금은 괜찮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만 아직도 걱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8월, 9월까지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는 시각이 필요할 것 같네요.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은 한국도 미국도 수수료 무료인 메리츠증권의 Super365 계좌와 함께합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공모주 불안하지만 그래도 수익. 자, 오늘 공모주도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JPI 헬스케어 쭉 미끄러지긴 했으나 장 초반 8,000원의 수익을 주고 시작을 했고요. 하지만 그 반면 삼성 스펙은 수수료를 손해보는 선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참고로 JPI 헬스케어는 의료 영상기기 관련주인데요. 앞으로 좋은 소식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고, 다만 또 이 와중에 제가 또 이제 지난주에는 다른 것들이 데이터가 좀 애매하니까 삼성 스펙만 청약하자라고 말씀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또 반대로 삼성 스펙만 수익을 안 주고 다른 것들은 수익을 줘서 뭔가 좀 머쓱하긴 합니다. 다음입니다. 일단 원전은 다시 상승으로 연이틀 급락한 원전, 일단은 악재 이어 호재가 나오면서 오늘은 상승을 하는 모습인데요. 호재를 보면은 오히려 이번 불공정 계약으로 인해서 장기적으로 원전 수출에 도움이 된다는 의견, 그리고 트럼프가 앞으로 원전 300개를 추가로 짓는데 여기서 한국 진출 가능성이 나온다고 합니다. 실제로 요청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한수원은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조인트벤처 설립을 추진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나타나면서 일단은 분위기를 바꾸는 모습인데요. 한미 정상회담 때 원전 얘기가 나오는지가 단기 사활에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이 와중에 왼쪽에 한전 기술을 보면은 떨어진 것보다 오히려 더 오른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까 원전은 오히려 이게 상승의 트리거가 되는 건지 사람들의 관심을 확 끌어당긴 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여기서 20일선을 뚫고 올라가는가가 매우 중요할 것 같네요. 다음입니다. 또 악재 나온 친환경. 자, 트럼프는 참 친환경을 싫어합니다. 어제는 풍력 그리고 태양광은 사기극이라고 공격적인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제 트럼프는 SNS를 통해서 우리는 풍력이나 농민을 파괴하는 태양광을 승인하지 않겠다라고 언급을 했고, 이러한 소식이 나타나면서 이제 왼쪽에 보시다시피 오늘 우리나라 친환경은 하락하는 모습, 그리고 친환경을 이렇게 안 좋게 보면 안 좋게 볼수록 원전에 대해서 그만큼 더 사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원전주가 더 오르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미국에서는 고점 논란이, 최근 미국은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준 매파 걱정에 AI 버블 걱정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워드 막스도 지금은 1990년대 말 닷컴 버블이 떠오르는 것 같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평균 회귀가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시장 조정을 잊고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자, 최근 들어 걱정이 좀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왼쪽에 월봉을 보면은 조정 없는 상승은 없었습니다. 중간중간 몇 개월 동안 하락하는 조정은 언제든지 존재를 하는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도 슬슬 조정이 나타나지 않겠냐 이런 얘기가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럴 때는 역시나 채권이 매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포트의 10% 정도만 채워보는 거는 포트폴리오 관점에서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미국에 상장된 TLT로 투자가 가능해 보이고 절대 3배짜리 레버리지인 TMF 이걸 사면 안 된다는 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채권을 사는 이유는 보통 이제 증시가 안 좋게 되면은 이제 금리 인하 압박을 많이 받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금리가 하락할 거고 채권 가격은 올라가기 때문에 말 그대로 헤지가 가능한 점. 혹여나 만약에 증시가 계속 좋으면 어떡합니까? 그런 상황에서도 금리 인하는 장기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라고 모두가 동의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채권 투자는 그조차도 매력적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입니다. AI 고점 논란에 팔란티어가 난리. 팔란티어가 최근 6일 연속 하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급락도 중간중간 나타나며 고점 대비 벌써 20%나 하락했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하락 이유가 뭔가 봤더니 바로 고평가 논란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공매도 투자자는 팔란티어의 적정 주가는 40달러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하네요. 참고로 지금 이렇게 하락해도 156달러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뭐냐? 지금 팔란티어의 PER가 600이나 된다고 합니다. 아무리 고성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너무 과하다라는 거죠. 아니야, 근데 이거 PER로 보면 안 되지. 이건 성장주잖아. 매출만 봐야지 라고 해서 PSR을 봐도 120배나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비교 기업인 오픈 AI가 PSR 17배를 받고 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봐도 이거는 너무 고평가다, 이러한 평가를 내렸다고 합니다. 과연 팔란티어는 또다시 신고가를 향해 갈 수 있을까요? 다음입니다. 우리나라 증시 단기 저점 신호가 나왔습니다. IBK투자증권에서는 증시가 최근 하락하고는 있지만 낙폭, 이벤트 등을 고려하면 단기 저점이 곧 보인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증시 저점의 근거로는 펀더멘털이 개선되고 있고 정부 정책이 또 재조정될 가능성이 있으며 원달러 1,400원 저항, 그리고 삼전의 주가가 지지를 해줄 것이다 이렇게 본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음 주에 중요한 이벤트가 있거든요. 엔비디아 실적, 이것만 잘 나온다면은 긍정적으로 다음 주에는 단기 바닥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혹시나 실적이 좀 흔들렸다, 그렇다면 최근 나오는 AI 버블 이야기 있죠. 이게 가속화되면서 증시가 흔들릴 가능성은 있다고 합니다. 자, 참고로 엔비디아 실적은 다음 주 27일인데요. 이게 매우 중요한 이벤트가 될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하락한 방산주 저점 매수하라. 최근 전쟁이 끝나간다는 소식에 방산주 주가가 힘이 빠지는 모습인데요. 최근 몇 년간 많이 오르기도 했고 그만큼 고평가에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에서 더 좋아져야 주가가 오를 수 있는데, 그런데 전쟁이 끝나면 더 좋아지긴 솔직히 어려우니까 주가가 하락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단기간 조정이 크다 보니까 NH투자증권은 휴전 협상은 쉽지 않고 성사된다고 하더라도 안보 위협은 여전하다라고 평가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가 매수의 기회로 챙기라고 하네요. 저 고점 대비 20% 정도 하락한 방산주 다시 전 고점을 달성할 수 있을지, 왼쪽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봉을 보면은 일단 아직까지는 주봉으로 보니까 그렇게 크게 하락한 것 같진 않습니다. 다시 또 영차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과 LIG넥스원도 주봉으로 봤을 때 20주선에 딱 지지하는 모습인데 여기서 반등할 수 있을지. 다음입니다. 삼성전자, 9만전자 가능. 최근 증시가 출렁출렁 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만 사실 삼전 비중이 큰 삼전 투자자분들은 크게 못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21선 위에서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만큼 삼전의 체력이 달라졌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또 이 와중에 KB증권은 삼성전자의 목표가 9만원을 유지했고요. 올 하반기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15% 증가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돈도 고루고루 다 잘 벌고 있다고 합니다. 반도체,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등 모두가 빠르게 회복하고 있으며 이 와중에 HBM, 엔비디아 테스트 통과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고 있다면은 지금 매도하는 것보다는 8만전자 되고 나서 팔아도 늦지 않을 것 같네요. 다음입니다. 상생 페이백도 합니다. 30만원. 정부에서 소비 진작을 위해 상생 페이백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상생 페이백 꼭 기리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대 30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해요. 9월부터 11월까지 3개월간 카드 사용 실적이 작년 동월보다 많으면은 증가한 금액의 20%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payback을 해준다고 합니다. 월간 최대 payback 금액은 10만원, 총 3개월이니까 최대 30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죠. 그리고 신청은 9월 15일부터 가능한데요. 첫 주는 5부제로 신청이 되고 20일부터는 관계없이 아무나 신청이 가능하니까 일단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상은 만 19세 이상의 국민과 외국인 모두 가능한데 작년보다 더 많이 써야 되는 거다 보니까 작년 9월에서 11월에 카드 사용 실적이 있는 건 당연하겠죠. 그리고 지급은 다음 달 15일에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매달 지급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작년 9월에 카드로 50만원을 썼고 올해 100만원을 썼다면은 10월 15일에 10만원을 payback 받을 수 있고 그거를 9월, 10월, 11월 요렇게 3개월 동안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리분들 무조건 신청하시기 바래요.
다음입니다. 테슬라 6인승 모델 Y가 미국에 출시하지 않는 이유. 저 테슬라 YL 차량이 나온다고 하죠. 아마 테슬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 이거 한국에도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은데, 그런데 이게 미국에서는 출시가 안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자율주행 시대가 열리게 되면 필요성이 떨어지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다인승 차량의 수요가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기리, 그 다인승 차량이랑 그 자율주행이랑 도대체 뭔 상관인데, 저 다인승 차량이란 결국은 사람이 많이 타기 위해서 우리가 사는 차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다인승 차량 특 대부분 비쌉니다. 뭐 당연하겠죠. 하지만 기리분들도 아시다시피 다인승 차량이라고 우리가 매번 뭐 6명씩 꽉꽉 채워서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앞으로 자율주행 로보택시 시대는 그냥 로보택시 2대 부르면은 다 타고 갈 수 있고, 혹은 다인승 로보택시 1대 부르면 되는 거라서 굳이 우리가 큰 차를 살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 출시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하지만 머스크가 말한 것처럼 그렇게 빠르게 자율주행 시대가 올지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입니다. 가구업계는 요즘 우울해요. 저 가구업계는 보통 이사를 많이 할 때, 그리고 새로운 집을 많이 지을 때 호황이라고 하죠. 하지만 요즘엔 건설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B2B 위주의 가구업계가 매우 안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집을 지어야 뭐 붙박이장이라든지 그런 걸 집어넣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가구업계가 뭐 안 짓는 집을 짓게 만들 수는 없으니까 그나마 괜찮은 B2C, 그냥 일반 고객들에게 판매하는 그런 제품을 좀 신경 쓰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각 가구 회사들은 프리미엄 라인업이나 뭐 커스터마이징 라인업 이런 것들을 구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소식을 보면은 가구업계가 활성화가 되려면은 좀 시간이 걸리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 이제 부동산에 대한 저의 생각은 주식이 오르고 난 다음, 그리고 부동산, 주식으로 번 돈 부동산 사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오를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부동산 오르고, 그리고 이제 그때 건설 경기가 살아날 텐데 그 시기에는 한 몇 년 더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만 이 와중에 현대리바트의 월봉을 보시면은 이걸 보통 우리가 rock bottom이라고 말합니다. 더 이상 빠질 데가 없는 그 안전마진 뭐 이런 단어를 쓰면서 더 이상은 하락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진짜 그런가 하고 오른쪽의 실적을 보니까 22년, 23년도에 적자를 낸 적이 있었으나 지금은 안정권에 다시 접어들었고, 급격하게 성장하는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배당도 2% 정도 주는 그런 기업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봤을 때 내년에도 혹시나 뭐 6,000원에서 7,000원 이 정도 라인을 계속 지켜주면서 부동산 경기가 조금 좋아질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든다면은 그때부터는 줍줍하는 전략도 사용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러한 view들은 당연히 이 실적이 그대로 간다는 가정하에라는 거 알고 계시죠?
다음입니다. 정부 양자 향후 10년 로드맵 착수. 자, 제곤내 제목이 곧 내용입니다. 정부에서 양자기술 발전을 위해서 향후 10년 로드맵에 착수한다고 하는데요. 양자법 시행에 따라 올해 말까지 수립한다고 하며 양자시대에 준비한다는 겁니다. 자, 다만 이런 소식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양자 관련주를 지금이라도 보기에는 단기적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이미 몇 배씩 올라갔던 애들, 이런 친구들이 다시 올라가기에는 제가 이때까지 경험했을 때는 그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실적이 찍히지 않는 이상은 힘들다는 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자, 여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화학주에 봄바람이 올까요? 자, 화학주에 관심을 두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이게 사이클이 어마무시한 산업이거든요. 벌 때 진짜 정승처럼 벌고 잃을 때 회사 망할 때까지 잃는 미친 사이클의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학주는 바닥에서 잘만 사면은 3배에서 5배는 그냥 먹는 주식이다, 이러한 이야기까지도 있지만, 하지만 그 사이클을 맞추는 게 하늘의 별 따기죠. 하지만 슬슬 기회가 오는 걸까요? 정부에서 구조조정 지원 이야기가 나왔고 NCC 감축 필요 이야기 등도 나타나면서 바닥에서 탈출 기대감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다만 여기도 중국 화학업계 때문에 먹고 살기가 힘들다는 view가 많더라고요. 많은 공부가 필요한 섹터가 아닐까 싶고, 그리고 이제 대한유화의 월봉을 보시면은 진짜 40만원까지 갔다가 지금은 68,000원 찍고 10만원까지 올라온 모습입니다. 바닥권에서 머무르고 있죠. 이때 오른쪽에 실적을 보시면은 올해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내년에는 2020년대처럼 다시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질 것을 예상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제 성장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 서프라이즈가 만약에 나오면서 조금 더 나온다면은 대한유화 10만원에서 20만원, 30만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내년이나 내후년쯤 확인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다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중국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조금 더 공부가 많이 필요하다는 거, 단순히 이 실적 예상만 보고는 알 수 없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